이거 진짜 이 가격 맞나? 저 처음에 이 물건 보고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전주 시내 한복판, 그것도 사 층짜리 번듯한 상가주택이 감정가 십일억에서 무려 오억 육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반토막 났어요, 반토막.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요즘 서울 경기 아파트 전세가 얼마입니까? 웬만한 지방 브랜드 아파트 구 평 가격 하나면 이 건물 통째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엘리베이터까지 있어요. 에이, 오억짜리 건물이면 어디 산골짜기에 있거나 유령 건물 아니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천만에요. 오늘 물건 이천육백 세대 아파트 단지 바로 옆입니다. 근데 왜 반값까지 떨어졌냐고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만 해결하면 여러분은 앉은 자리에서 수억 원대 시세 차익을 가져가시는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돈 일억으로 건물주 되는 시크릿 노하우 싹 다 풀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경매 멘토, 돈 되는 건물만 꼭 집어드리는 고래부동산 소장 김민우입니다. 오늘 제가 새벽부터 부랴부랴 물건 분석해서 들고 왔습니다. 진짜 저만 알고 싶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풉니다. 자, 사건 번호 먼저 적으세요. 이공이오 타경 삼공구공오, 전북 전주시 덕진구 인후동 일가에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감정가 십일억 사천삼백만 원. 와, 셌죠? 최저가 오억 육천만 원. 현재 두 번 유찰돼서 사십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토지는 백오 평이고요. 넓습니다. 건물은 백구십육 평의 사 층 건물이고요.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시간 좀 남았죠. 준비하기 딱 좋습니다. 보통 경매에서 두 번 유찰되면 아, 권리관계 복잡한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데 미리 말씀드립니다. 등기부 깨끗합니다. 낙찰받으면 싹 다 지워지는 아주 깔끔한 물건입니다. 이 물건이 왜 로또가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입지 분석 들어갑니다. 자, 지도 한번 봅시다. 여기 위치가 전주시 덕진구 인후동이에요. 전주 사시는 분들은 아중리라고 하면 딱 아시죠? 여기가 어떤 동네냐? 막 삐까번쩍한 신도시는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 살기 딱 좋은 성숙된 주거지입니다. 첫째, 배후 수요가 깡패입니다. 이 건물 바로 옆에 뭐가 있습니까? 아파트 단지가 쫙 깔려있죠? 대충 세어봐도 이천육백 세대가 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건물 일 층 상가나 위에 원룸, 투룸 들어올 세입자 수요가 탄탄하다는 겁니다. 아파트 주민들이 이용하는 상권 라인에 딱 붙어 있다는 거죠. 둘째는 학세권입니다. 도보권에 인봉초, 온고을중, 전주중앙여고가 다 모여 있습니다. 게다가 바로 옆 건물을 보세요. 어린이집입니다. 애들 키우기 좋다는 건 뭡니까? 투룸, 쓰리룸 전세나 월세 놓을 때 신혼부부나 아이 있는 집들이 선호한다는 뜻입니다. 공실 걱정을 덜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셋째, 교통입니다. 여기 앞 도로가 왕복 이 차선인데 건물 앞 뒤로 도로가 다 뚫려 있습니다. 차대기도 편하고요. 인근에 있는 아중로 타면 전주 시내든 외곽이든 슝슝 나갑니다. 버스 정류장도 걸어서 이 분 컷. 뚜벅이 세입자들도 아주 좋아할 위치예요. 어이 동생, 입지 좋은데 왜 유찰됐어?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죠? 그건 입지 문제가 아니라 관리 문제 때문입니다. 자, 이제 이 건물의 속사정을 까발려 보겠습니다. 건물 스펙부터 뜯어볼게요. 이천십사 년에 지어졌습니다. 이제 딱 십 년, 십일 년 차죠. 사람으로 치면 초등학교 고학년, 아직 한창 때입니다. 외관 보세요. 하얀색 벽돌 페인팅 깔끔하죠. 촌스럽지 않고 닦으면 광나는 스타일입니다.
구조는 이렇습니다. 일 층에 상가 두 개가 있는데 각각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층과 삼 층에는 각각 원룸 한 개와 투룸 두 개가 있고요. 사 층에는 원룸 한 개와 그리고 대망의 주인 세대, 다락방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상가 포함해서 총 열 가구고요. 내가 사 층 주인 세대에 살면서 나머지 아홉 개 호실에서 월세 받는다. 이게 바로 우리 꿈 아닙니까? 근데 이 물건 사진 자세히 보면 좀 쎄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엘리베이터가 운행이 중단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안 움직여요. 왜 그럴까요? 관리비 체납이나 유지보수 비용 문제겠죠. 현장 방문했을 때 쓰레기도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건물 구석구석에 쓰레기가 좀 쌓여 있었고요. 관리가 안 된 티가 팍팍 납니다. 여러분이 현장 가서 이거 보면 으 뭐야 귀신 나오겠네 하고 도망갑니다. 그래서 유찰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기회입니다. 경매는요, 남들이 싫어하는 걸 사서 예쁘게 만들어서 파는 게임입니다. 건물 자체가 무너지는 게 아니잖아요. 엘리베이터요, 낙찰받고 밀린 요금 내고 안전점검 다시 받으면 돌아갑니다. 쓰레기요? 용역 불러서 치우면 그만이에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돈 이야기 합시다. 계산기 두드려 볼게요. 안전마진을 위해서 시세 분석부터 해보겠습니다. 현재 이 물건의 최저가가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근데 주변 시세를 볼까요? 바로 인근에 비슷한 상가주택이 있는데 이천십 년식이고 엘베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칠억 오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중개물건 보면요, 십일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보이세요? 엘리베이터도 없는 더 오래된 건물이 칠억 오천에 팔렸는데 우리는 엘리베이터 있는 더 새 건물을 오억대에 보고 있는 겁니다. 만약 최저가 근처에서 낙찰 받는다? 안전자리에서 안전마진 이억 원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수익률 시뮬레이션 행복회로 한번 돌려봅시다. 보수적으로 월세를 세팅해 볼게요. 현재 일 층 상가에서 보증금 이천에 칠십, 육십 받고 있어서 시세보다 조금 적게 세팅해보면 일 층 상가는 보증금 천에 월세 육십, 원룸은 보증금 백에 월세 삼십오만 원, 투룸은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오십오만 원, 주인 세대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칠십만 원. 이거는 직접 안 사고 세 줄 경우입니다. 이렇게 다 맞추면 보증금 약 사천만 원에 월세 합계 약 오백십오만 원 나옵니다. 입찰가를 최저가 수준인 오억 칠천만 원 정도 가정해보고요. 대출을 신탁대출 팔십 퍼센트 정도 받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사억 오천육백만 원 정도 대출을 받는데 여기서 보증금 회수하고 하면 실투자금 일억 원 언더로 맞출 수도 있습니다. 이자 오 퍼센트 잡고 월 백구십만 원 나가도 순수익이 월 삼백만 원이 넘습니다. 물론 이건 대출 풀로 땡기고 만실 채웠을 때 베스트 시나리오입니다. 공실 좀 생기고 수리비 좀 들어가도 수익률 십에서 이십 퍼센트대는 충분히 나옵니다. 요즘 은행이자 얼마죠? 비교가 안 됩니다. 오늘 물건 정리해드릴게요. 전북 전주시 덕진구 인후동에 있고요. 백오 평 대지에 사 층 엘리베이터 건물입니다. 관리가 안 돼서 겉모습은 좀 꼬질꼬질하지만 뼈대는 튼튼한 이천십사 년식 상가주택. 가격은 반토막 나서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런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첫째로 은퇴 준비하시는 부부입니다. 사 층 주인 세대에 넓게 살면서 아래층 월세 받으면서 생활비 쓰실 분. 둘째로 공격적인 투자자 분들입니다. 낙찰 받아서 싹 청소 한번 하고 엘리베이터 고치고 페인트칠 한번 싹 해서 이 년 뒤에 팔억에서 구억 원 정도에 매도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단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현장은 꼭 가보셔야 합니다. 엘리베이터 수리비가 얼마나 나올지, 누수가 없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물건 보면 욕심 생겨서 훨씬 높게 입찰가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꼭 본인 기준에 맞춰서 산정하셔야 합니다. 아시죠? 일억으로 건물주 되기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조금만 발품 팔면 여러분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통장을 살찌우는 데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시원하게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법원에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업체이자 공인중개사로서 수익률 분석, 권리 분석, 대리입찰까지 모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리입찰을 맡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에도 아, 이런 물건이 있었어, 이런 소리 절로 나오는 대박 물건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동산 파트너 고래부동산 소장 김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